아 이제 아 맞아, 이제 방송 이제 켰는지 그거 그게 솔직히 저는 그게 중요했어요 솔직히. 아 이건 진짜 제가 할 말 없어요. 죄송해요 이거는. 아, 일단 제가 코로나 일월달에 걸렸잖아요. 솔직히 근데 핑계로 볼 수, 실, 수는 있는데 내가 코로나 걸리다 보니까 이제 못하겠어. 방송을 오래 하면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 맨날 그래가지고 나 다시 보기 같은 것도 아파가지고 휴방할게요 이, 이런 것도 많았잖아요. 솔직히 몸이 진짜 안 좋더라고요. 맨날 게임만 하면은 뭔가 맨날 아픈데 계속 억지로 게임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또 운동도 하고 힐링도 좀 하다 보니까 이제 몸도 괜찮고 해가지고 이제 다시 열심히 하려고. 아 근데 진짜 그건 죄송해요. 공지 안 쓴 거 그냥 핑계 댈 게 없어 이거는. 내가 너무 그거는 잘못한 거야 내가. 이제 팬들의 소중함을 알았어요. 이제 이제 좀 제 팬들만 챙기려고요. 이제 좀 이제 슈프리를 살리려고 하거든요. 이제 열심히. 클랜은도 없는데 이제 슈프리 제대로 해보려고. 이제 공개태도 좀 하고 열심히 하려고 컨텐츠도 다시. 아 이제 다시 열심히 할게요. 저도 이제. 아 근데 뭔가 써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할지는 모르겠네.
Defend this area until backup gets here. Shoot all enemies.
뭐 바뀐 거 없냐 이거? 뭐 바뀐 거 없지 서든? 아 퀵매치가 바뀌었다고? 아 잘 쉬다 왔어요. 아 근데 요즘에 빡사가 그렇게 없다며? 안 돌아간다며? 어.
그, 그 루나틱 진짜 많이 갔던데. 킥형 뭐 양티모도 가고.
Revenge shot.
나 왜 쉬니까 더 잘해진 것 같지?
Revenge shot.
오천 개야 그럼? 스폰이? 아니 뭐 이렇게 큰 손이셔? 저 근데 서든 진짜 공방 딱 한 판 하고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도 진짜 그 클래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유튜브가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야, 레디 레디 어떻게 해? 하면 되냐 그냥?
레디 그냥 준비하면 되지.
어, 있네. 어, 가자.
이거 선불도 랜덤이야.
선불도 랜덤이라고?
어.
음.
야, 우리 선불 나이스.
어,
야, 나이스. 야, 이거 야, 이거 오판 삼선 오천 개 빵이래.
이거잖아.
이거 각방 각방 가자 이거 오랜만에.
오케이 오케이 이기자 이기자. 양팀을 이길 수 있지. 대한이 형이다.
아, 씨발 형이야.
어?
하면 돼.
야, 슈프리 잘해 요즘에? 키티 없는 슈프리 잘해?
아, 나 게임이 안 돌아갔는데.
너 씹새끼야.
아, 저 프레이 형이랑 리프님이랑 저랑 그렇게 했어요.
음.
마샬.
로, 로핑님 슈프리 오신 거죠 이제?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열심히 해볼게요. 나 롱폭 하나 깎게.
와?
예, 하나
가?
나 클
둘 셋 go!
A 보고 있을게.
한 개, 한 개.
A 보고 있을게.
필, 필, 형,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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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뭐야? 아니 나 아니 뭐야 아니
A 보고 있다. 뭐야, 잡아서 피 갈게.
뭐해?
나, 형 가자며.
아니
야, 삐꾸 까줘. 해무벽 와서 삐꾸 바로 까주라.
어디서야?
나 폭 없어, 그냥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필!
야, 삐꾸 삐꾸.
어?
에이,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스나 몰라. 스나만 안 보여.
일기 일기
스나
일 점 오?
일기.
안 보여.
잠깐.
여기서 아까
일기 삐꾸인가?
일 점 오 안 보이는데?
삐꾸 다운. 일기
나이스. 일기
나이스.
일기 일기 피로짜리.
일기 일기.
야, 그리고 엇박 오는 거 필이야.
엇박 조심해라.
일단 일기 일기만
일기, 일기.
벙커, 벙커, 벙커 피 육십, 대한형 피 육십.
잡아봐.
아니 첫판 일
한 개, 한
아니, 와리, 와리, 와리,
층 이 층
개, 한 개, 와리, 와리,
와리, 와리.
이 층 이 층
쟤
와리, 와리.
아, 뭐야.
포 없어, 쟤 포 없어, 이 층.
일기 일기
와리, 일기, 와리, 일기, 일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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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점 오.
한 대 박았다, 한 대 박았다.
일 점 오.
피 육십이야. 피 딱 육십.
아, 나 오는 것만 볼 거야. 아. 됐다.
야야.
천천히 해.
천천히.
폭 다 없어. 저 형 다 보일 거야, 아마.
창 째고 있게.
봐봐. 그거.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Blue team win.
아, 너무 불안불안하다.
저 중대야?
자, A 버릴게. A, A 와서 사잖아.
삐꾸 전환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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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전환하래 필.
어. A 버렸어.
이 층 스나 이 층 스나
일기 필 일기 필 일기 필 반피야. 피따길 피따길 일기 피따길이야.
반피야, 반피야.
A 사운드 이 층 봐줄게. A 버렸어.
이 층 스나였어 이 층 스나였어. 야, 이거
A 버렸어.
에이 먹힌 거 같은데?
와리 나이스.
와리타.
이거, 이거,
야, 엇박 조심해봐.
엇박 조심.
아,
야, 폭 없어.
팀
폭 없어. 폭 없다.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중통이 몰라. 중통이 몰라.
어.
중통 보고 있어. 중통 보고 있어.
내가 할게.
해봐, 해봐.
아, 형만 피 많다?
설대위 필 설대위 사십육 설대위 사십육.
왼벽에 있을게요, 이거.
오케이.
아이
아니 이거 왼벽에서 그냥 봐야 오는 것만 봐봐요.
그냥 지를까? 그냥.
어차피 니은자에서 나 오는 건 잡아줄 수
아, 알았어.
살 먹으면 좋아, 살 먹으면 좋아.
있어. 아, 어차피 나 남았는데 뭘.
피 사십.
롱 안 나왔어.
대기샷은 어,
비트 형이 알아서 해준대.
사십이야 사십.
내가 할게 알아서.
롱 안 나왔어.
아니 아직 아니야.
뭐해
필
에이, 설대하자, 바로
씨발.
필.
에이설 한다.
설대하자, 바로 설대.
에이설 에이설.
아니 기다려봐. 첫 판이잖아 나도.
피 이십 피 이십 피 이십 피 이십.
어. 아, 뭐해! 동혁이 형!
아니, 아니 나 첫판 기다려봐.
아, 이런 개끝에 짜져 있지!
나 한 번만 가능해?
아, 미안해 미안해.
휴, 이걸.
아, 내가 할게.
냉간복 가능해? 냉간복?
아, 뭐지 이거? 잠깐만.
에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필 살았다이.
들어가고 가.
야, 발돌이 아니면 반기겠다.
야, 그냥 롱, 롱 싸울게 계속.
개급폭인가? 아, 아니구나.
없어.
음, 싸워, 싸워, 싸워. 나 쇼스나 했어.
롱 싸울게. 어차피 샷발.
삐폭 뭐야?
뭐야, 삐, 삐폭 아니야? 방금?
뭐야, 삐꾸야?
삐폭인데?
삐입고 그러면 하나 필 아니야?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라스트 삐꾸 하네.
아니 뭐 샷발이 안 되는데 자꾸.
형 필이라며.
야, 나.
충분히, 디귿자. 디귿자.
일기짜 아직.
한입만.
아, 이제 손 풀렸다. 아, 아, 나 이제 손 풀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녹기야.
아, 나 방개클러 하고 싶어.
소매 같은 거.
빨리 해.
박스라인, 박스라인.
방개클러 하게.
나가자, 하나. 박스, 목걸이까지 필! 아니, 뭔 일이야.
아, 나, 나,
야,
아,
삐꼬 하나, 삐꼬 삐꼬
삐꾸들, 삐꾸들.
삐꼬, 삐, 둘, 둘, 둘.
삐꼬 삐꼬.
와리, 앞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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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탄다, 앵글 탄다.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앞차, 앞차, 앞차.
앵글 라커,
하나 맞다.
라스트 필.
바필, 바닥필, 바닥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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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나이스, 라, 삐꼬스
삐꼬,
라스트 삐꾸.
아니야?
삐꼬, 삐꼬.
삐꾸스나, 삐, 야, 삐꾸.
정면 이 층 벙커, 벙커, 벙커 앞이야, 형.
아니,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삐꼬야, 삐꼬, 삐꼬.
삐꾸야, 삐꾸.
어, 깠어.
입고, 입고.
아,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왜 안 맞아, 포?
들어온다.
삐꼬 빠지는 모션이다, 마지막은.
아, 일단, 어, 빠지는 모션이긴 해.
반피야, 반피.
피 오십이야.
음.
아, 죽은 줄 알았어.
돌 수도 있다. 몰라, 알아서 해.
삐입고 했어, 방금.
아, 삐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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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나이스.
야, 마늘아, 너 그냥, 너 가입 너 그냥. 너 형이랑 하니까 좀 잘한다, 확실히.
저 대놓고 보고 있어. 우리 뺄 모른다?
정면들, 오씨.
에이, 정면, 정면. 에이, 뛰겠다.
아, 머리 쪽 줘볼까, 이거?
아, 나 A 갔어, 갔어.
야, 피, 수답스나, 수답스나, 이거 A다, A 와.
머리만 막아봐.
빨리 A 와.
머리만 막아봐.
A 머리 막아야 돼, 이거. 나 피일이거든?
머리 안 왔어, 머리 안 왔어.
높이야, 너.
야,
일단 롱.
야, 야, 삐롱 셋, 삐롱 셋.
달폭 나가. 야, 삐롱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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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세.
아, 다 봤다. 아.
정면 클이야, 정면 클.
들어왔어?
삐롱세.
아니, 아니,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근데 A 올 것 같은데, 나는. 이거. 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더 있다.
이 층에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아, 이 층 셋, 이 층
이 층 하나
자, 나, 자, 나, 자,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이
나, 자.
이 층 하나에 삐꾸스나, 삐꾸스나,
층 하나 더.
삐입고 다운에.
삐꾸스나, 삐꾸스나, 삐꾸.
야, 하나 더, 삐꼬 하나 더. 어, 나, 아,
사람만 있어 볼래?
아, 미안.
아니, 야, 일기,
아,
일기 삐꾸, 일기 바닥설에
일기, 야, 설, 설,
일기 삐꼬,
삐꾸,
설, 설, 설,
일기 삐꼬.
바닥설에 삐꾸. 나이스.
삐고 빠진다.
바닥설에 삐꾸.
너무 뻔한데?
저 스나였어. 그리고 스나네 라플.
라플 일 점 오 조심. 일 점 오.
일 점 일 점. 까비, 까비.
아, 아깝다.
막자, 그냥. 그러면 사앞에 사왔다는 엠벨라프.
에이, 띠끼, 쇼, 쇼답에 쇼딘, 쇼딘 반피.
오케이, 오케이.
에이, 가봐.
쇼딘 반피, 쇼답 필, 쇼딘 반피, 쇼답 필.
이거 니은자만 볼게. 니은자 봐줄게.
캐슬이다, 캐슬. 머리,
머리 안
캐슬이야, 캐슬.
머리, 머리,
봐, 머리 안 봐, 머리 안 봐, 머리 안 봐.
문,
니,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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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니은자 보고 있다고.
야, 캐슬 필에 몽골 반피야.
머리 안 보라고.
머리, 머리, 머리,
나이스, 머리도 필일걸?
머리 안 보라고, 머리 안 보라고.
머리 안 했어. 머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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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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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강 뒤에 쓰리깡폭인가? 아, 저기 아, 머리
헷갈려 주셔봐.
야, 나 피해 몰라.
하나 더 있었어, 원래.
야, 숏 막을게.
앞에 보고 있어.
숏 막을게. 야, 숏 나왔다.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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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야, 숏.
머리.
아, 빨리 맞다.
브리핑 안 됐다?
쇼, 쇼, 오, 오, 쇼답, 쇼답, 쇼답.
아, 너
야, 근데 대한이 형 잘 쏘시는데?
쇼 대놓고 보고 있어. 쇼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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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슬이 있다. 몽골이 반, 한 대에 캐슬 필.
하나 다운이야.
야, 머리 간 거 조심해.
머리 막아봐요, 머리.
머리 보고 있어.
몽골이 한 대 박았어.
지금 안 보여.
삐꾸 클.
어,
야, 삐롱클,
일단.
빼니까, 이거 하나 둘, 셋 해봐, 하나, 둘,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에이,
가자, 가자.
셋.
에이, 에이, 에이.
하나, 둘, 고.
에이야, 이거.
아, 정말 클.
얘네 폭 있나? 데크폭!
어, 개개포, 개개포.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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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구라지고 청개 보다가, 아니. 하.
하나 더 까, 내가
머리 봐, 머리.
아니, 아니.
올라갈게, 그냥 내가 올라갈게.
일단, 피따게, 다운.
아니, 별풍선 천 개 터졌어. 딱 개크폭 딱.
<laughs> 아, 나, 저 필이라 깐든요?
와, 아이고. 어, 뭐야, 영규님.
그냥?
아, 좋다 지금. 아, 내 리, 아, 리액션도 개발해야 되는데 이제 첫날이라서.
야, 야, 인사.
형도 의자에서 누구나 모습에.
응. 아니, 첫날이라서 뭔가 이게 어색하다 방송이 지금.
맞아.
이거 뭔가 군대 전역하고 방송한 느낌이야.
좋아, 이거.
이 층 둘 클리어, 이 층 둘 클리어.
원, 원슛인데, 그럼?
벌써부터 나와?
이런 뭐.
삼 미터, 삼 미터, 패스.
야,
아,
야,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오픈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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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쇼.
하나 더, 하나 더 조심, 하나 더 조심.
야, 삐꾸 빠졌어. 삐꾸
다운,
나 가운데
빠졌어.
다운, 다운.
보는
나이스, 바닥 폭 빠졌어.
예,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머리포, 머리포. 사도, 사도, 사도. 아,
야,
가운데, 아, 소리.
바닥, 아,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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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야, 사기, 사기, 아.
어, 까비.
사기에 쓰리까.
그니까.
아니, 이거, 아, 예전 나왔다, 방금. 가 라플 피 칠십육, 일문병.
아, 이거, 아, 이거 아깝다.
왼벽, 와, 까비다.
아, 사기 있었네. 근데 B 바로 오지. 나 이 층 둘 땄을 때 그냥 들어오지.
아니, 이미, 이미 뭐냐. 멀리 있었어, 나.
하나, 둘, 고.
하나, 둘.
앵글,
앵글, 앵글, 앵글,
아니.
다운, 다운에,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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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사기, 사기, 미안해요, 사기, 사기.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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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사기에 백창, 백창.
따,
나이스, 사기, 나이스.
사기 다운, 사기 다운.
삐 났다, 삐 났다.
쇼퍼지에 스나, 쇼퍼지에 스나. 중통 막아놨고, 둘 다 폭 있어.
어, 일문배 없어.
홀 나온 거 모른다. 중통 라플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야, 잡아, 잡아. 라스트 아이디 봐, 아이디 봐, 아이디 봐.
맞아, 왼벽 맞아.
야, 근데 왜 이렇게 잘 쏘냐?
나이스. 이 킬 해야 된다, 근데.
야, 근데 왜 이렇게 잘 쏘?
나갔네?
티모 저 사람?
그니까, 뭐, 방금 혼자 다, 거의 다 잡았네?
아니, 에임 이 번이 좋아, 요즘?
일, 이, 삼 조심, 잠만
이 번.
한 오십 초까지, 오십오 초까지만 보다가.
나 봐줄게, 롱.
안 온다.
이거, 롱노이 사운드 하면 줄게.
아니, 근데 왜 자꾸 쌍둥이 봐? 이거 보지 마, 그냥.
아니, 초반에 와리 올라오잖아, 계속.
와리 근데 혼자 봐도 주- 유리하지 않냐?
아니, 근데 스나 있는 것도 모르잖아.
스나가 올 수도 있으니까.
클리어 나와볼래? 내가 박스포 까줄게.
봐봐.
삐꾸 있다. 티모, 티모.
일자 싸까지. 야, 삐꾸세, 삐꾸세, 삐꾸세.
야, 삐꾸셋,
롱거리까지 있는 거 같은데?
이 층, 아, 이 층 개끌폭 까고 죽었다.
삐꾸셋, 삐꾸셋.
아, 씨발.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야, 이, 야,
뭐야?
아.
다운, 이 층 하나 더 조심,
삐 하나 더. 삐 바닥 둘,
삐꾸들, 삐꾸들,
이 층 하나 더 조심.
라스트 삐꾸
삐꾸들, 삐꾸들.
아, 바닥 바닥 둘이래, 바닥 둘이래.
바닥돌. 전남, 야, 이거 안 나가도 돼.
삐꾸 하나, 둘, 삐꾸 둘, 삐꾸 둘.
삐꼬, 삐꼬, 삐꼬.
삐꼬들, 삐꼬들.
그대로 삐꾸 둘. 나이스, 하나
하나 다운이야.
스나스타.
더, 하나 더, 아니야, 삐꾸라고, 삐꾸라고.
삐삐야?
삐꼬야, 삐.
왜 일기장 쏜 거 아니야? 우리가 쏜 거야?
내가 샀어.
아, 나 이거 좋았는데.
나 혼란한 거 알 텐데.
이거 다시 간 거 몰라, 다시 간 거 몰라.
중통이 조심해봐. 어.
나 이거 니은자만 봐봐. 설대 올 것 같은데, A 설대?
맞다.
살짝 왔다.
권능으로 해봐.
어.
나이스.
하이하이.
그러면 하나 앞에 뛰었다.
패스 몰라. 슛 오픈이야.
박스에 클, 박스에 클.
쇼진 둘, 쇼진 둘, 하나 필, 캐슬 필이야 또.
이 층 모른다?
캐슬 머리 가는 거 심해.
봐줘.
머리, 머리 피비야, 머리 피해, 머리 피해, 머리 피해, 머리들, 머리, 머리들, 머리들, 머리들.
머리 갔어, 머리 갔어, 머리 갔어.
머리 둘이래. 왜 쇼다튼 아니야? 왼, 왼쪽에? 저 필이고.
머리 둘, 머리 둘에, 머리 둘에 홀스나야.
머리 있어. 머리 둘이야. 앞에 머리들.
머리 둘에 홀스나라고. 나 이거 쇼단 막아놨어. 빨리 와.
빼꼼 다운.
필 다운에 머리
머리.
머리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대. 쓰리칸 폭 깠다.
건진 두, 건진 두 대 박아.
쓰리칸 다운.
야, 홀스나, 홀스나.
쇼진폭, 쇼진폭.
홀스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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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삐꾸 간다.
머리 나간다. 정면스나, 대각으로.
홀필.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장난 아니야.
뭐하냐 이 형.
시간 없어.
일라 맞고 까보자.
넬라 맞고 자라 보고.
A만 풀로 열고 B도 일 대일 하면.
역대사. 하나 반샷. 하나 다운에 전면 칼.
농, 아, 비간다.
말이.
말해. 말해.
뺐다.
뭐야, 이거 뭐야, 씨발. 야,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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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해. 백창포.
지른 거 모르는데?
와, 나,
와우.
삐고, 삐고, 봉파, 봉파. 다음, 다음, 다음.
어, 이거 말했다, 말했다.
뭐야?
야, 나 이거 안 까먹었다, 포. 와, 나 이거 까먹은 줄 알았는데.
근데 이거 다, 뭐, 뭐야, 저거? <laughs> 아니, 자리를 저따구로 잡아, 쟤는. <laughs> 스위치에 올라가 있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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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슈슈슈슈슈슈.
이 층, 이 층 피육십, 이 층 피육십.
슛다냐, 슛다냐, 슛다냐.
나이스.
쇼 리베 다운이야.
A, A, 한 번.
야야야야야, A 갔다. 야, 서랍게, 서랍게. 피 서랍게, 서랍게,
삐설한데, 이거.
에모, 에모,
서랍게.
이 층 필, 이 층 필, 이 층 필, 이
에모, 필, 에모, 필.
에모, 에모,
층 필, 이 층 필.
쓰레깡 필, 쓰레깡 필.
피.
쓰레깡 필이야.
삼거리 대기, 삼거리 대기에 쓰리깡 필.
삼거리에 필이야.
삼거리 있어, 삼거리.
홀랑가 먹었어.
티모 필이야. 야, 머리 클리어!
아야, 화 클리어, 와리 클리어, 와리
말해, 끌려.
머리 클리어!
클리어.
아, 야, 뭐야.
아.
아, 씨발, 보고 있는 거 아니었어?
피, 앞창에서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와, 뭐야.
앞창이 어디야?
앞창에 몰라. 홀랑것도 몰라.
너 홀만 봐, 그냥.
둘 다,
아,
피딱이라 피딱이야.
둘 다 필이야, 둘 다 필.
둘 다 필이야.
어, 너 그냥 있어.
둘 다 필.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나 봐주는 줄.
나가나카 모른다.
둘 다 필이야. 졌다. 야, 잡박디.
나이스. 천하 땄다 해, 이거.
어, 얘
내 별명 잊, 내 별명 잊은 거 아니지, 얘들아?
삼 밀리미터.
쇼 있어, 쇼 있어, 에이들.
쐈, 쐈다. 삼 밀리미터야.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시다포 삼 밀리미터.
쇼아포.
나이스.
아, 빨았어.
머리 왔, 봤을 쓰리깡 오는 거지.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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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쓰리깡 필, 쓰리깡 한 대, 쓰리깡 한 대. 몽골이야. 사,
야, 슈, 캐슬, 캐슬.
와, 피따길,
다 왔다, 다 왔다.
아도 필에,
피따길.
야, 다 왔어.
야, 에이네, 에이네, 에이네. 전난. 에이 넷이었어.
야, 필.
일 문 빼고, 일 문 빼고.
중통 피따길, 중통 피따길, 중통 피따길.
중통 피따기래.
살아있다.
캐슬 피따길이야, 캐슬 피따길.
백창 조심.
컨디션, 아,
아, 예. 아, A 보고 있고, 왜 무슨 A 네 명이야.
에이, 다 왔어, 이 층 버리고.
어, 바로 나왔다, 삼 밀리미터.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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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머리 맞게, 머리 맞게, 머리 맞게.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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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한 대, 한 대.
빠졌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아, 포포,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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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일 점 오.
아, 한 대, 다 피해.
이기, 이기, 필.
살려, 살려, 살려.
아, 씨발.
수도 필인데?
바닥 어디냐?
개끝! 삼거리 있잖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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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방, 필.
필, 아, 안 한다.
방에, 일문, 그, 일문, 그, 일문, 이재문이, 이재문이, 이재문이.
엘문스나 이재문이, 이재문이. 스나 퍼었어, 피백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왔다.
맞다, 맞다.
이거 같은데?
나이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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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아니, 아니, 총알이, 총알 없어.
어,
아, 진짜. 아, 저, 아, 나 총알만 있었어.
아니, 근데 이, 뭐, 바로 왔네? 아니, 이거, 닌자 필, 닌자 필, 닌자
슛, 슛, 슛.
닌자방.
필, 닌자 필이야.
야, 필에.
그냥, 그냥 스텝.
야, 일문 빼고 왔다. 슛 딸려왔어. 슛 딸려왔어.
다른 애도 필.
나이스.
개끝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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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개끝, 개끝.
쓰리깡 갈 것 같아, 일단. 개끝, 야, 일문 빼고 하나 더 필이래.
에이스나, 에이스나, 에이스나.
개끝 피사십, 개끝 피사십, 개끝 피사십.
야, 머리샷, 머리, 머리 높기.
에이야, 너 머리 녹은 뒤.
잘해.
아, 높기, 아, 높기, 높기, 나이스.
샀다, 샀다.
다운, 다운.
테크 백업.
나이스.
안 왔어, 아직, A 근데. 자기 못했다.
중킬 나온 것도 몰라.
어, 쇼딘 혹시 타이밍 없어, 없어.
설해줄게, 설해줄게, 설해준다고, 설해준다.
아니, 아니, 아니.
야, 폭 있어, 폭 있어, 근데.
둘 다 필인데?
쟤네 둘 다 필이냐고.
캐슬 필이라며.
뭐야.
아, 머리 왜 안 봐, 머리를.
머리 피백. 머리 낚시. 어, 잘했다.
아.
철 안 하기 잘했다.
아이고, 까비.
아, 나, 나 피일인데 형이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우리도 필이야.
나는 뭐 피, 난 뭐 피백이냐?
그니까, 그니까 자리를.
다, 아니, 살아있는 사람끼리 말아 맞춰, 이럴 때.
아, 씨발 말이 없었어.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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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설대 필, 설대 필.
절대 필.
세연.
나이스, 뺄코포.
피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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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려.
야, 머리 막아, 잡아봐. 머리 가져. 컨디.
설대, 설, 쓸강인가?
설대,
설대 필, 설대 필,
하나 피클려.
설대, 설대 따.
다운, 다운, 다운.
나 설한다?
아, 라플이야.
일문 나오는 거 몰라?
기억자 몰라? 어,
아, 피클려, 피클려,
야, 피클리어, 피클리어.
피클려.
피클려.
양티모, 양티모야.
기억자 모른다?
일문 봐줘, 동영, 마샬.
일 문 봐줘. 일 문 봐줘. 일 문 봐줘.
일문 대놓고
맞아, 일 문 봐봐.
일 봐줘야 돼? 어,
봐달래, 일단.
일 문 봐봐.
대놓고 봐줘야 돼.
일단.
네, 피클렸어.
얘가 얘기했어.
중통!
통. 피백이야, 피백.
나,
어, 무리 안 해, 무리 안 하는 거.
아유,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중통이라고?
나 그럼 잡을게. 어, 중통이야.
중통이야, 중통.
샷 안 돼.
나 폭파.
얘가 나한테 샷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잡아, 나이스. 아, 드디어 혈 뚫린다.
아니, 이렇게 해, 그냥.
아.
야, 이거 삐스나 나가보 깔래 말래.
아, 일단 막자, 일라 막고 가자.
아, 그냥 가지마, 그런 거.
이제, 이제 드디어 내 턴 한 번 나왔는데. <laughs> 와, 진짜.
아, 근데 막아야 돼. 우리 존나 많이 따요.
와.
우리, 개코퍼, 아이.
아니, 개크폭 가면서 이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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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피해!
페이크, 페이크.
삐꼬, 삐꼬.
일곱 삼십일.
어, 그저 썼다, 씨.
나이스.
하고 있어, 피.
간다. 하나, 둘, 클, 클.
파란색.
쌍둥이 쌍둥이.
크리다. 보자고?
방해, 방해! 삐꾸 조심. 삐 들어온 거 조심. 삐꾸 조심.
삐포 깠어, 삐포 깠어.
내가 하나 더 깎게. 이 층 봐봐.
안 맞았다. 삐, 삐, 삐층, 삐층, 인코스 피래, 전남미.
이 층 하나 더 것 같아.
야, 인코스 피해 살았다. 아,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다
여기 다운.
야,
다운.
얘, 얘가
이 층 몰라, 이 층 몰라, 이 층 몰라.
이 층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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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몰라.
이 층 안 왔어, 이 층 안 왔어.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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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아, 와리, 와리, 와리.
필, 필.
필.
나이스.
오.
이거 완막하면은 다음 라운드, 다음 판까지 나, 그거 할 것 같은데?
이게 안 된다.
쟤 레드 안 되면? 아, 박스포 깔게.
아니, 나 삐 들고 와리 보고 있는데.
우리 뭐 안 할 거지? 우리 뭐 안 할 거지?
점프, 점프.
박스포 간다.
어, 맞다. 개웃기네, 씨.
간다.
깜빡나.
일, 이, 쇼딜리, 쇼딜리, 쇼딜리.
아, 에이야, 에이야.
아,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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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클.
창척 봐봐. 창척 봐봐. 창척 봐봐.
머리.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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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지른다.
한 대만!
머리, 머리, 머리.
개피! 사십칠, 사십칠.
하나, 하나 반샷, 하나 반샷, 하나 반샷.
머리 하나 더.
하나 반샷이야.
쇼답스나.
머리 오겠다, 머리 오겠다.
하나 반샷이야.
개피.
앵글.
앵글락 갔다.
나이스.
몰라, 얘 몰라. 어딘지 몰라.
반샷이야, 반샷.
야, 하나 반샷이야.
이치.
몇 반지 까, 까먹었어.
이, 나이스.
최대스나.
나이스.
야야야, 삐져 나가봐. 한 번 가자. 진짜. 나 한 번 제발 턴 나온 것 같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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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자, 까자, 까자.
한 번, 나, 나 한 번 가자, 한 번.
아,
에이세파, 에이세파.
아니, 그,
에이세파 봐.
까, 까, 까.
한 번만, 나 한 번만 가자. 진짜 한 번만.
아, 까, 까, 까.
나 진짜.
아, 나 쇼딘 볼 때마다 자꾸 쇼, 일, 이.
나 이거 진짜 한 번도 못 갔어. 오늘 서든하면서. 이거 내 트레이드 마크인데. 나이스!
깠다.
나이스!
나이스! 에이스!
나이스, 냉간폭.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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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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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먹어, 왼벽 먹어. 왼벽 먹어.
아, 피치십. 어.
나이스, 결승, 결승 가자.
아니, 아니, 이렇게 하자, 그냥.
나이스, 결승, 결승.
아.
냉간폭 좋다.
나이스.
냉간폭 나이스.
아이고. 그래도 근데 저 많이, 많이 팬들이 많이 기다려주셔가지고 기분은 좋다. 그냥 다 욕만 하고 잊은 줄 알았는데. 내가 존나 잘못하긴 했어. 공지도 안 쓰고. 이제 좀 내 팬들도 좀 챙기고 해야지, 나도.